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자, 일 타 일 피라고 제가 얘기했습니다. 어, 빠졌나? 빠졌나? 아, 빠졌습니다. 제가 제 대를 어제 좀 빡신 데를 쓰다가 이 헐렁한 데를 썼더니 오늘 감이 완전 또 틀립니다. 자, 잘 나옵니다. 현재 사 점 구 그램입니다. 굉장히 가벼운 거고, 웜은 호그입니다. 천천히 깔아앉으면, 깔아앉으면서 지금 입질이 들어오고 있습니다. 오 그램 정도 된다 보시면 됩니다. 둘, 셋, 넷. 트랩 훅이 중간에 위치한 싱글로, 그러니까 칼치가 입질하는 지점쯤에 트랩 훅이 달려있다고 생각하면 됩니다. 자, 열 번, 열하나, 저기, 저기, 저기. 오케이. 한번 때리면 끝까지 때립니다. 얘는. 오케이. 자, 약간 소강 상태를 보이면 거의 샌드 계열이라고 두면 됩니다. 걸프. 호그. 지금 거의 폭발적입니다. 요즘 사이즈도 좀 괜찮기 때문에 웜도 약간 크니까 칼치 눈에도 잘 보이고. 자, 딱 중간에 위치합니다. 바늘이. 그래서 챔질이 굉장히 잘 됩니다. 오케이. 폴링과 동시에 때려버렸습니다. 자, 끝까지 감아야 합니다. 오케이. 자, 호그입니다. 자, 아무나 잡을 수 있는 웜으로 지금 낚시를 하고 있습니다. 아, 던지고 이번에 카운트 없이 그냥 물었습니다. 바로 닫아야 되겠습니다. 자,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열셋, 열넷, 열다섯. 오케이. 열다섯 번에 그냥 폴링 때 또 바로 때렸습니다. 어, 빠졌나? 있나? 빠졌나? 왜 덜렁하지? 아, 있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없는 줄 알았어. 어, 내만 사이즈.
일곱. 물이 이렇게 왔다 갔다 조류가 이럴 때는 좀 무거운 거 쓰는 것도 좋습니다. 예. 오케이. 자, 열다섯 번. 틀림없습니다. 어. 자, 이 친구도 훌륭합니다. 열아홉, 자, 스물. 자, 짧게, 짧게, 짧게. 큰 액션 필요 없습니다. 이리로 오면 됩니다. 자, 릴링. 자, 스테이. 자, 릴링. 릴링만으로도 잘 때립니다. 사실. 릴링하고 기다리고, 릴링하고 기다리고, 릴링하고 기다리고. 근데 이러면 입질이 짧게 아다닥 아다닥 이렇게 막 들어오다가 차버립니다. 이제 어느 정도 액션을 좀 줘야 훅 가져갑니다. 응. 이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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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 와가지고 물고 들어가네. 자, 있으면 뭅니다. 야도 당근은 문다 하고 뭐 똑같은 재질입니다. 열, 자, 열 번 만에 이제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이렇게 치오르면 당연히 모으면 떠오릅니다. 그러니까 어느 정도 기다려줘야 다시 또 조금 밑으로 내려갑니다. 계속 이렇게 치면 어떻게 되겠습니까? 자, 지금 저기 케미가 벌써 보입니다. 지금 완전 상층이 떴을 때 아니고는 이런 액션으로 하면 안 됩니다. 깔아앉히면 또 몇 번 치주고, 또 기다리면서 깔아앉혀주고, 좀 더 깔아앉혀줄 때도 있고, 또 치올리고, 그 다음에 또 깔아앉혀주고, 이런 걸 잘해야 됩니다. 오케이. 잘하면 바로 입질 옵니다. 요런 거, 오, 요런 거, 요런 거, 요런 거 사이즈 괜찮습니다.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회전할게, 회전하고. 으쌰, 이야. 어이, 꼬랑지가 걸려 올라왔네. <laughs> 여지껏, 어, 스트레이트 싱글 훅을 가지고 낚시하니까 챔질 미스가 굉장히 많이 났습니다. 그래서 요 타입으로 한번 바꿔봤는데, 어, 챔질 성공률이 굉장히 높습니다. 자, 샌드까지도 커버됩니다. 요거 사용하시면.
자, 항상 낚시는 여유를 가져야 됩니다. 특히 남들이 잘 잡고 내가 못 잡을 때 더 여유를 가지셔야 돼요. 정 열받으면 낚시하지 말고 저 가서 커피 한잔 하고 쉬다가 좀 쉬시다가 오시가지고 새로 하는 게 훨 낫습니다. 아, 빠졌나? 아, 있습니다. 이야, 이 나쁜 놈. 앞으로 쭉 와서 또 빠진 줄 알았습니다. 사이즈 뭐 그냥 작지는 않습니다. 고만고만합니다. 대물은 아닙니다. 음. 열다섯. 자, 저는 칠 그램 지금 사용하고 있습니다. 계속. 자, 감고. 자, 가볍게 천천히 내려가니까 던지고 기다리는 시간도 좀 더 많이 가져야 되고요. 쳐릴 때도 너무 세게 쳐올리면 많이 올라오고 또 깔아도 시간 많이 걸립니다. 적당하게 짧게 짧게. 자, 요거 스타일은 치는 것도 괜찮은데 요렇게 릴링하고 멈추고 또 깔아앉혀주고 릴링하고 또 멈추고 짧게 짧게 살랑살랑 이렇게 또 치고 또 잠시 멈추고. 자, 멈추면 앞으로 천천히 깔아앉습니다. 그 자리 가만히 있는 게 아닙니다. 오케이. 자, 뭐, 이 뭐, 음, 딱딱 맞아 떨어집니다. 오, 사이즈 뭐, 내만 사이즈 주고 훌륭합니다. 자, 이거 거의 뭐 스틱 계열이라고 생각하십니다. 이렇게 일자로, 음, 이런 식으로 깔아놓는 메탈도 아닌 것이, 그렇다고 minnow도 아닌 것이 뭐 좀 그런 제품입니다. 폴링 속도가 굉장히 늦습니다. 무게는 한 십이 그램 가까이 나가는데 일단 한번 사용해 보겠습니다. 아, 이건 안 되겠습니다. 어? 뭐야? 어? 안 되겠다 했는데 릴링 때 때렸습니다. 어? 새로운 발견. 이야. <laughs> 한 번 더 사용해 보겠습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자, 여덟 번 채우고 빨리 깔아앉습니다. 생각보다. 릴링 치고 치고 치고. 아직 집어가 안 됐기 때문에. 오케이.
이 갈치가 그렇게 깊이에서 무는 건 아닙니다. 그냥 열 번만 잘리고 치올리면 되겠습니다. 으쌰. 자, 디아레드. 이번 판도 열 번만 잘리겠습니다. 자, 이십이 그램의 시대가 온 것 같습니다. 자, 스풀 바로 닫겠습니다. 무게 때문에 앞으로 잘 깔아앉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 번. 릴링. 다시 하나, 둘, 셋, 넷. 릴링. 폴링. 자, 릴링 좀 하겠습니다. 다시. 자, 다시 릴링. 오케이. 자, 이렇게 띄엄띄엄 할 때 올라오는 게 좋은 겁니다. 오, 사이즈 좋습니다. 오케이. 오, 으쌰. 다섯 번만 한번 해보고 가겠습니다. 캐스팅 바로 닫습니다. 자, 텐션 유지한 상태에서 다섯 번. 하나, 둘, 셋, 넷, 다섯. 자, 상층을 끌겠다는 겁니다. 저는. 자, 이번에 만약에 입질이 안 들어오면 좀 더 깔아앉히겠습니다. 폴링 조금씩 더 주겠습니다. 무게가 있기 때문에 치고 나면 빨리빨리 쫙 깔아앉으면 텐션 유지가 됩니다. 자, 감고 짧게. 그 다음 릴링.
Stay, 릴링, stay, 릴링, stay, 릴링, stay. 이런 식으로 릴링, 오케이. 이렇게 따라와서 물었습니다. 오, 와, 힘 좀 씁니다. 오, 사이즈 괜찮습니다. 아, 상당히 훌륭합니다, 지금. 자, 이것도 많이 잡았는데 영상에는 많이 출연을 못했습니다. 자, 오늘은 바이브에 의해서 디알 헤드 어시스트 삼 발이 treble hook이라고 하죠. 자, 세팅된 제품으로 이십일 그램입니다. 디알 헤드. 물이 더 셀 때는 이십팔 그램을 사용하시는데 한 이십일 그램 정도면 웬만한 조류에서 사용하시면 좋습니다. 네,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오케이. 아, 폴링 때 때렸는데. 자, 여덟 번. 어? 아, 물고 있습니다, 이제. 아, 물고 있었네요. 여덟 번 폴링 때 바로 때렸습니다. 갈치가 이 힘을 영, 오, 오, 그래, 안 작습니다. 우와, 기본 사이즈. 아, 스테이 때 때렸습니다. 오케이. 흐흐. 지금 뜬 것들이 몇 마리 위에 벌럭벌럭 저런 데 현혹되면 절대 안 됩니다. 오늘은 특히 이 포인트에서는 저런 데 현혹되면 안 됩니다. 자, 물이 셀 때는 너무 캐스팅 하는 것보다는 적당히 던져서 가라앉히는 게 훨씬 빨리 가라앉습니다. 더 내려가면서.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둘, 셋, 열넷, 열다섯, 열여섯, 열일곱, 열여덟, 열아홉, 스물, 스물하나, 스물둘, 스물셋. 자, 쳐올려 보겠습니다. 오케이. 제 생각이 맞았습니다. 스물두 번. 오.
물이 세서 그런지 장사입니다. 오, 사이즈 괜찮습니다. 자, 이 타입으로 툭 좀 나눴습니다. 툭, 툭. 자, 폴링. 자, 가볍게 툭 가라앉히고 다시 파장만 이렇게 주면 돼. 물에서 지금 크게 움직이는 거 없습니다. 자, 감고 자, 릴링. 자, 또 스테이. 다시. 자, 폴링. 어. 아이씨. 자, 강한 액션으로 자꾸 같은 자리에 몇 번 들어가면 그 자리에 분명히 칼치가 있으면 집어가 됩니다. 그래서 입질을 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한 자리에 적어도 다섯 번, 여섯 번 이상 수심을 다양하게 맞춰가면서 똑같은 자리를 한번 공략해 봐야 됩니다. 자, 일단 기본 스타트는 깊은 데서 위로, 얕은 데로 위쪽으로 계속 쳐올리는 게 기본입니다. 너무 그러다가 폴링 때도 입질 들어올 수도 있고요. 다섯, 여섯, 아이고, 아이고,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물이 좀 셀 때는 스폴을 열어놓고 카운트를 하시는 게 좋습니다. 그렇게 멀리 던질 필요 없습니다. 어차피 줄 잡고 풀어주면 떠내려가면서 하니까 너무 멀리 하면 또 오히려 포인트에서 많이 떠오릅니다. 자, 하나, 둘, 셋. 자, 위에 있는지 중간에 있는지 밑에 있는지 저도 모릅니다, 지금은.
아, 폴링 때 입질도. 자, 입질 한번, 오! 와, 멀리서 물었습니다. 자, 느슨해도 칼치 있습니다. 절대 느슨할수록 더 빨리 감아야 되고, 찔 때는 약간 스테이도 됩니다. 어, 이번에 굉장히 멀리서 물었습니다. 수심 한 팔, 구, 한 십 미터 그 정도 될 것 같습니다. 기본에. 오, 사이즈 괜찮습니다. 폴링을 충분히 많이 가져가야 됩니다. 특히 물이 앞쪽으로 가거나 그럴 때는 폴링을 많이 줘야 됩니다. 자, 오케이. 어, 오케이. 오, 기본 시간 훌륭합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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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자, 기본. 자, 오늘 영상은 요로까지 하겠습니다. 오늘 뭐 잘 올라오고 있습니다. 둘, 열세, 열네, 열다섯. 자, 오늘 폴링을 많이 줘야 됩니다. 자, 자, 물이 죽거나 수심층이 바뀌면 액션도 조금 바뀔 필요가 있습니다. 자, 물이 셀 때는 한참 동안 폴링을 하는 것도 나중에는 물이 안 갈 때는 약간만 놔둬도 쭉 가라앉습니다. 그러니까 낚시는 변수가 많기 때문에 낚시를 계속 하다 보면 자기 그런 리듬에 좀 뭘 맞춰야 됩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곧이곧대로 하려 하지 말고 그때 그때 이제 입질 들어오고 있습니다 지금. 근데 확실하게 안 가져갔습니다 이번에. 자, 이렇게 입질 한번 들어왔을 때는 좀 더 신중하게 해야 됩니다. 또, 또 때릴 수가 있으니까. 자, 릴링 한번 해봅니다. 어, 그렇지. 한번 때리고 나면 아, 이것도 상당히 훌륭합니다. 전체적으로 조용한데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제일 중요한 건 무게입니다. 오, 사이즈 괜찮습니다. 오케이. 와, very good.